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주님, 다윗의 고백처럼 저의 가정이 오직 여호와를 섬기고 오늘 하루도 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가정이 늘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보, 오늘 예배가 너무 은혜롭다.
나 안수야.
아빠 최고.
최고.
아빠 힘내세요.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뭐.
야, 노래. 아빠 힘내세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우리가 있어요. 아빠 최고.
잘했다. 아빠, 오 년 전만 해도 아빠 이런 모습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좋아요.
나도 아빠가 술 먹고 화낼 때마다 너무 무서웠어.
맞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사랑이도 생기고. 여보, 우리 넷째 하나 더 낳을까? 아, 막 땡긴다 오늘.
아, 여기까지.
자, 이게 다 당신 덕분이지 뭐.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지난날에 너무 못한 것 같아. 앞으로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노력하는 아빠 그리고 남편 될게. 얘들아 미안하다.
괜찮아요, 아빠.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여보, 나도 당신한테 미안한 거 많아. 아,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이지. 여보세요? 네네. 경찰서라고요? 어, 경찰서에서 무슨 일로? 네? 우리 믿음이가 교통사고를 냈다고요? 아니, 우리 애 지금 학교 갔는데 어, 뭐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어, 어디로 가면 되죠? 아, 네. 어, 여보.
야, 무슨 일인데?
어떻게 어떻게 믿음이가 교통사고를 냈대. 빨리 있나 봐.
뭐?
당신 차키 어디서 빨리 찾아봐.
야, 찾기는 왜?
어, 어떡해 고모.
아, 이 새끼가 이거 너 찾기 가지고 왔네.
어, 어떡해.
지난번에도 이거 그러더니 이 새끼가 사고 칠 줄 알았어, 내 이 새끼를 이걸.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언니가 이러다 으냐으냐 키우더라. 아유 진짜.
아, 고모는 알지도 못하면서 아, 고모까지 왜 그래? 우선 자세히 알아보고 옵시다.
아, 이거 대가리 피도 안 맞아 이 새끼가. 이게 겉멋만 들어가지고 내 이놈의 새끼를 가만두나 봐라 이거.
아, 이럴 게 아니라 일단 경찰서부터 가자고요.
아, 이놈의 식구들 참 잘 돌아간다. 네가 맨날 교회에 미쳐서 사니까 집안 이 모양 이 꼴 아니야? 아?
그러길래 내가 뭐라고 그랬어 언니. 교회 너무 푹 빠져 살지 말라고 했잖아. 아유 진짜.
아, 나보러 어쩌라고. 아우, 주여.
믿음이 이 새끼 이거. 믿음이 이 새끼. 야, 너 그 사람 생명 위해서 근데 어떡할 거야?
죄송해요.
죄송? 야, 그 사람 다 죽어 안 되는데. 어? 야, 너 어떡할 거야? 헬라는 공부를 안 하고 이 새끼가 이게 맨날 어? 너 커서 뭐가 될라 그래? 아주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주.
야, 이 자식아. 너 감방 갈지도 모른다는데 이제 어쩔 거야. 아유.
아, 믿음이도 많이 놀랬을 텐데 너무 다그치지 마.
아, 당신이 맨날 감싸고 도니까 애새끼가 싸가지가 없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너 맨날 교회 가서 어? 맨날 교회 가서 기도만 하고 기도 이렇게 많이 하면 애새끼가 잘 돼야지. 어? 집구석 참 잘 돌아간다 이씨.
오빠, 그러니까 그때 왕여진 언니 경기 미스 미 알지? 그래, 그 언니랑 결혼했었어야지. 아이고 속 터져.
야, 아 고모, 이, 와, 이 와중에 황 아줌마가 뭐예요? 사고는 내가 쳤는데 왜 다 우리 엄마한테 그러냐고요? 에? 아유,
아니 이게 엄마나 아빠나 또 엄마나 아들이나 똑같네 이 새끼들 이거. 어? 돈도 뼈 빠지게 고생해 돈 벌었더니 이거 아 다 소용이 없네 이것들 그냥.
맞아.
에이씨, 아빠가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어?
내 없어.
허건 날 아, 놔봐 술이나 마시고 엄마나 때렸지 행패나 부리고 아빠가 해준 게 뭐가 있냐고요? 아이씨, 아이.
야 인마 돈 벌어다 주면 됐지 새끼야. 더 이상 뭐가 필요해 이거.
아이!
이러니까 아빠랑 대화가 안 된다고요. 이래서 집구석이 싫은 거라고. 아, 짜증나.
아, 아빠한테 그러면 안 돼.
아,
너 그러면 안 돼.
아, 엄마, 아 싫어, 엄마도 싫어. 왜 저런 아빠랑 왜 사는지 당신 이해가 안 간다고. 아이 집구석 짜증나.
야, 믿음아, 너 어디 가?
아유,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야, 콩가루.
아! 너무해. 저렇게 내보내면 어떡해. 빨리 붙잡아, 빨리.
야, 네가 믿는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간에 애들 잘 챙겨야 될 거 아니야? 어, 이제 어떡할 거야 이거?
나도 힘들어. 나도 최선을 다했다고. 믿음이가 저렇게 된 게 왜 다 내 탓이야.
아니 이게 어디다 잘했다고 말대꾸야 이게. 나이도 임마 십 년이나 차이 나는데. 야, 집에서 살림하는 네가 애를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이 사이에 내가 챙겨?
당신, 당신 내가 뭘 원하는지 대화도 하고 그래야지. 왜 다 내 탓이냐. 왜 다 내 탓이야. 왜? 당신 빨리 애 찾아와 빨리.
야, 야, 내가 시간이 어딨어? 그럼 네가 돈 벌어와서 이게 어떻게 한다고? 이게 말대꾸야 이게. 아유.
아버지, 제 삶이 너무 무거워요. 남편을 위해 늘 기도했지만 남편은 변화되기는커녕 상처만 깊어지고 있어요. 믿음이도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자꾸 엇나가기만 하고 갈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아버지, 제 고통의 소리가 들리나요? 아버지, 뭐라고요? 제 아내 가시를 빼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 대답해 주세요. <laughs> 아버지, 너무 지쳤어요. 이 못난 딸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잘못했어요.
맞아요, 아버지. 제가 그랬어요. 술만 먹으면 폭력을 휘두르는 남편이 죽도록 미웠어요. 아버지께서는 남편이 머리대미라고 했지만 그런 남편을 이해해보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믿음이가 엇나가는 것도 다 남편 탓이라고 원망했어요. <laughs> 아버지, 그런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 속에 감춰진 저의 교만함과 오만함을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의 은혜로 이 가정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저를 도와주세요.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에이씨, 노래도 안 되네.
어머, 여보, 잘 갔다 왔어?
어, 뭐야? 너 이래 사고 쳤냐?
왜? 잘 갔다 왔어?
야, 가족끼리 이런 거 아니야. 야, 밥이나 줘.
애는 나 혼자 낳나? 여보, 오늘 힘들었어?
아니야, 별로 안 힘들어.
아니, 당신 좋아하는 갈비찜 했는데 좀 이것 좀 먹어봐.
술은 없냐?
술?
어.
당근 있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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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꼬불 쳐놨지. 아, 여보, 한 잔해.
야, 장은 없어? 장 어디 갔어?
어? 아, 내가, 내가 좀 좋아하는데.
장 없어. 에, 내 또, 내 또, 내, 내가 알아서 먹게.
내가 교회 다니길 잘했지. 좀 먹고 싶다. 믿음아, 밥 먹어라.
생각 없어요.
아, 저 싸가지.
여보, 먹고 있어? 나 당신 많이 먹는 게 좋더라. 먹고 있어? 믿음아, 밥 먹어야지. 미안해. 믿음아, 밥을 많이 먹어야지. 그래, 키가 크지. 아빠 봐줘. 크다 말았잖아. 믿음아, 너 많이 속상했지? 엄마도 속상해서 잠도 못 자고 힘들었어.
아, 됐어요. 듣고 싶지 않아요.
믿음아, 혹시나 그 피해자가 의식이 돌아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엄마 걱정했는데 다행히 돌아왔더라. 너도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알잖아.
하나님이 계신다면 엄마가 매일같이 기도를 하는데 아빠가 저럴 순 없죠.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요.
믿음아, 하나님 원망하면 안 돼. 아, 믿음아, 명색이 엄마도 교회 집사인데 정작 우리 내 자식, 우리 믿음이한테도 상처를 너무 많이 줬네. 정말 미안해, 믿음아.
네, 엄마.
믿음아, 우리 하나님 믿어야 돼. 우리 하나님 붙잡아야 돼. 알았지?
네.
어? 어, 믿음아, 너 웬일이니?
새벽 예배 가려고요.
아우, 기특해, 기특해. 아우, 내 새끼 너무 예쁘다. 잘했어.
사실은 어제 엄마랑 얘기하고 나서 제 마음이 뭔가 뻥 뚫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빠가 죽도록 미웠는데 어제는 아빠 모습이 불쌍하기도 하고 아빠 모습에서 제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죄송해요, 엄마.
그래, 그랬구나. 아, 고맙다, 아들. 누구세요? 어?
할렐루야. 네, 나야잉?
어머, 목사님, 웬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아, 네네네.
저희도 왔어요.
어서 오세요.
어, 저기 그 믿음이가 있잖아. 어, 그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응? 그 자세히 좀 한번 말해봐. 응?
근데 목사님 키가 좀 크신 것 같은데? 머리도 좀 자란 것 같.
일단 들어 들어와.
일단 들어오세요. 목사님, 이쪽으로 좀 앉으세요. 집사님, 이쪽으로 좀 앉으셔요. 아, 뭐 음료수라도 준비할게요. 어, 집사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없네, 방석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집사님 앉으세요.
집사님 앉으세요.
집사님 앉으세요. 집사님 앉으세요. 집사님 앉으세요. 저 괜찮아요.
어떻게?
음료수 안 드셔도 돼요. 저희 다 먹고 왔어요. 우리 믿음이는 어때요, 지금?
아, 네. 그 피해자 의식은 돌아왔는데 어, 목사님 아직 합의를 못 봤어요. 좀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집사님 기도 좀 부탁드려요.
네네.
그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응?
기도해. 응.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응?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 장 우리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어머, 여보, 웬일이야?
뭐 집에서 이거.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어? 늦게 온다며.
다시
아니, 그건 아니고. 여보, 목사님은 눈은 그렇게 보면 어떡해. 눈 똑바로. 여보, 여기 목양교회 김영택 목사님이셔.
할렐루야. 네, 김형택 목사예요.
목양교회 목사? 하이 참 어이가 없네 이거.
혹시 그 공주 고등학교 나오지 않았나?
아니 어떻게 알았어? 이거 목사가 아니라 무당이구만 이거. 어? 어? 영택이요?
그래야 그래야. 어떻게 잘 지냈어? 아유, 오랜만이야. 잉?
아, 그럼 형이 목사가 된겨?
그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렇게 되죠.
아, 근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도 안 늙었어. 어떻게 해?
우리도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돼. 응? 그러니까 기도하고. 잉? 근데 어떻게 그 우리는 그 교회 한번 안 나와? 어? 그 옛날에 그 나랑 잘 다녔잖아.
어머, 정말이에요, 목사님?
잘 다녔어.
아, 교회 다니면 뭐예요? 교회 다니는 인간들이 더하다고요. 맨날 사기나 치고 욕도 잘하고 사람한테 상처 주고. 교회에서 집사인지는 모르겠으나 밖에 나오면 잡사예요, 잡사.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삼분의 일은 잡사일 거예요 아마.
그래야도 다 좋은 사람이 더 많아. 응? 그러니까 우리도 그 한번 교회 한번 나와. 어? 그 신앙 그 엿바꿔 먹지 말고. 응?
목사님, 사실 이 사람이 몇 년 전에 동업을 했는데요. 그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어요. 근데 하필 그 사람이 교회 장로님이었어요. 혹시 김갑땡 장로님 아세요? 머리 여기 좀 없고 이렇게 웃을 때 눈 안 보이고 그 사모님 음식 잘하는 사모님 있잖아요.
그
집사님, 어, 어떡해 많이 힘드셨겠어요.
네.
어떡해.
사기꾼이야.
참. 그래. 근데 그 내가 또 누누이 말하잖아. 응? 기도야. 어? 기도하면 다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실 거야. 어? 기도야잉.
알겠습니다.
아들아, 아들아,
아, 참 더럽게.
내 아들아.
아, 그거 시끄러워져. 아, 믿음 엄마 좀 나가봐. 누구 안 나봐. 꿈자리가 뒤숭숭해가지고. 아, 이거 영 한번 왔다 가더니 마음이 상당히 안 좋네. 영태경 이거 성경책 두고 왔네 이거. 아, 참. 라디오나 한번 틀어볼까? 아휴, 자꾸 눈물이 날라고 눈물이 날라고 자꾸 그러냐. 마음이 왜 이렇게 뜨거워지고 눈물이 자꾸 날라고. 웃으면 감정 안 잡힙니다. 아유, 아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정말 모르고 모르고 너무 그냥 살았습니다. 강박한 제 삶이 너무 힘들어서 주님을 믿지 않고 또 찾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멋대로 살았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멀리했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아직 늦지 않았다면 이제부터라도 가족과 함께 예수님을 섬기며 주인으로 섬기며 살고 싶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후 남편은 새 사람이 되어갔다. 점차 술도 끊고 폭언과 폭력으로 얼룩졌던 우리 가정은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는 가정으로 회복되어 가고 있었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모두가 신뢰하며 믿음 안에서 우리 가정은 작은 천국이 되어가고 있었다.